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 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됩니까? 사도 바울은 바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서 이 사도 바울이 말로만 이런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파되었다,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할 때에 그것은 또 단순히 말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말 그대로 복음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복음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됨으로써 그 삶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에 따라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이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너희를 위하여, 즉 다시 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위하는 사람이 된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를 믿고 우리가 복음을 단순히 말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가 큰 확신을 가지게 될 때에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복음이 말 그대로 우리 자신에게, 나한테, 나에게 복이 되는 말씀이니까 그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복음을 따라서 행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 복음에 따른 복음의 진리가 말 그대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렇게 되었을 때에 또 당연히 그러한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단순 나에게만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셔서 복 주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만 뭐 복 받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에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가운데 바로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의 행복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절에서 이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선택의 결과로 결국은 우리가 복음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복음을 받아서 말 그대로 성령의 능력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복덩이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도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천하 만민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즉 아브라함에게 복 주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뭐 다른 사람을 위해서만, 다른 사람에게 복 주기 위해서만 내가 선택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사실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 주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게 내 1차적으로는 내 자신에게 축복이란 말이죠. 왜 그러냐면은 내가 다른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는 사람이 되면은, 그러면 나한테 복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나 때문에 행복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나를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내가 먼저 또 복을 주니까 내가 먼저 사랑하고, 그것을 통해서 또 사랑을 받아서 그 복을 받아서 또 나를 사랑하고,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고, 또 그 사람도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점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이 온 세상 모든 민족을 향해서 확장되어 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이 전파된 것을 이야기를 할 때에 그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바로 자기 자신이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위한 사람이 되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 주는 사람이 되었다. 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6절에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 복음을 라는 것은 결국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이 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거죠. 예. 그게 복이 되기 때문에 기쁨으로 받을 수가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6절에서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위한 사람, 그렇게 복을 주는 사람이 되었고 복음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됨으로써 삶으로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복을 주는 사람이 되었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바로 또 그 복을 기쁨으로 받아서 또 바울과 그 일행들이 예수님을 본받는 그런 사람이 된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이제 바울과 또 주님, 우리와 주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제 7절에서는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본받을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그러한 바울을 본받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을 통해서 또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모든 믿는 자에게 또 본이 되었고, 또 그렇게 본이 되는 것을 통해서 8절에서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그 믿음이 각처에, 즉 모든 곳에 널리 전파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 5절에서 8절까지 이제 전체 과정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주님 예수님을 통해서 점점 이렇게 복음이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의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고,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바울을 본받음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고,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자에게 그래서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본이 되고, 그리고 또한 각처 모든 곳에 있는 늘 그런 사람들에게 또한 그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복음이 확산되어 가는 그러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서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라는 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복음에 따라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섬기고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를 그렇게 너희 가운데서, 즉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보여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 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이라는 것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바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이제 그 우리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통해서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들이 또 널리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먼저 복음에 따라서 그 말씀에 따라서 자기들의 마음과 또한 몸으로 사는 삶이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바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 속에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이제 또 그렇게 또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러니까 복음이 말 그대로 진짜 내 것이 된 거죠. 내 삶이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는 자, 그래서 우리라고 할 때 우리의 복음이라는 게 뭐라고 이야기할 때는 말 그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복음이 되고 복음이 진짜 내 것이 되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내가 말로만 알고 뭐 머리로 생각만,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우리가 진짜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될 때에 말 그대로 복음은 이제 진짜 내 것이 되는 겁니다. 복음이 내 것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축복과 은혜가 내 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진짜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느냐. 주님의 말씀과 진리를 나에게 복이 되는 말씀이다. 그래서 내가 그걸 진짜 그렇게 믿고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그 말씀이 나에게 복이 된다라고 믿는 것은, 이 말씀에 따라 살면은 내가 복 받는다. 그거 믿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면은 내가 말 그대로 복음에 따라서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자, 그렇게 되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의 복음이라고 할 때 교회, 이게 이제 교회의 복음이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때는 하는 이유가 뭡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중요한 의미는 교회, 즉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함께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몸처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몸처럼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에 어떻게 살아가신 것처럼 그 육신으로 그 몸으로 살아가신 삶처럼 우리도 이제 바로 예수님 몸으로 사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도 마찬가지고 바울을 통해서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통해서 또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이 전파된 것처럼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사실은 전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예수 믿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합니까? 바로 이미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님을 나도 믿어야겠다. 나도 저 사람들처럼 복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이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치 성령님을 따라서 그 몸으로 행하시고 사신 것처럼 우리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성령이란 바로 예수님의 영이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복음이 전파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이제 자세하게 나눈 것처럼 초대교회 교인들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저들이 왜 예수님을 믿는가? 그래서 6절에서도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이 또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 그걸 통해서 우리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예수님이 또 보면은 예수님을 전파할 때 사실은 그것이 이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던 것은, 인간 예수는 나사렛 예수로서 그 자체가 사실은 뭐 별 볼 일 없는, 인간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는데, 더군다나 로마 제국의 법에 따라서 사형선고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십자가에 죽은 예수란 말이죠. 근데 그런 예수가 부활했고, 그러면 그래서 그 예수가 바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다. 그러면은 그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냐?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고 그리스도라면서 왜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냐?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복음의 해답이 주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그런 것처럼 이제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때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볼 때 도대체 무슨 어떤 복음이기 때문에 그들은 바울과 그 일행은 그렇게 고난은 많은 환난을 무릅쓰고 우리에게 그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가? 그런 것처럼 이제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그 복음을 받아서 또 그 복음에 따라 사는 삶을 보였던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통해서 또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도대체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렇게 믿는, 왜 예수님을 믿느냐? 더군다나 이 6절을 말씀했는데 성령의 기쁨으로 어떻게 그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믿느냐? 도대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축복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환난을 감수하면서도 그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느냐?
그리고 또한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변화된 삶의 모습을 보였던 거예요. 도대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이기에 저들의 삶이 저렇게 변화되느냐? 왜 저들이 저렇게 사람이 바뀌었느냐? 저들의 삶이 저렇게 변화가 되었느냐? 이제 이런 이제 사람들이 질문을 하게 되고, 이게 뭐 그냥 단순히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자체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게 되고, 도대체 저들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는가라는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고, 그래서 나도 예수님을 한번 믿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복음을 진짜 믿는 것이고, 그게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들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바로 우리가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난 가운데서 예수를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모든 것들을 어려움을 감수할 만한 그 모든 것을 그 대가를 지불하고도 아깝지 않은 그런 모든 것들을 투자할 수 있는 만한 그보다 귀한 가치가 있는 그런 복음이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바로 그렇게 복받는다. 우리가 그런 큰 확신으로 주님 앞에, 주님, 제가 예수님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복을 얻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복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서 우리도 복을 받고 또 우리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복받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사는 축복의 사람, 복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셨습니다.